안녕하세요. 오늘의 테슬라 뉴스입니다. 자, 7월 6일 일론 머스크가 정말 예상치 못한 선언을 했습니다. 바로 아메리카 파티라는 새로운 정당을 만들겠다고 얘기하는데요. 자, 그전에는 정치에 관심도 없다고 말했고 이 대통령도 되고 싶지 않다고 말했는데 갑자기 세계 최고의 기업가가 직접 정치를 하겠다며 당까지 창당하고 있는 것을 보면 의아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정말 단순한 관심일까요? 아니면 테슬라와 투자자들에게 실질적인 위험이 닥치고 있다는 신호일까요? 자, 그래서 오늘은 왜 일론 머스크는 CEO가 아니라 정치인이 되려고 하는 것일까? 또 그 선택은 테슬라의 주가와 우리의 미래에 어떤 영향을 줄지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럼 출발할게요. 자, 일론 머스크는 트위터를 통해서 새로운 정당인 아메리카 파티를 창당하겠다라는 깜짝 선언을 7월 6일 2025년에 하게 되었습니다. 자, 정치에 관심이 없다고 알려졌던 인물이기 때문에 전 세계가 놀랄 수밖에 없었고 사람들은 일론 머스크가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이런 정치를 시작하는 게 아닌가 질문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이전에 일론 머스크의 인터뷰를 잠깐 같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2028년에 출마할 생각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Running in 2028.
<laughs> Well, amendment for that.
그건 헌법 개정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제 할아버지는 미국인이셨지만 저는 아프리카에서 태어났어요.
I actually, but I was born,
좀 이상한 시작점이라 생각할 수 있죠.
oddly enough, in spawn point, but
그래서 대통령이 될 수는 없어요.
you know,
사실 대통령이 되고 싶지도 않습니다.
<laughs>
전 로켓과 자동차를 만드는 데 집중하고 싶어요.
I want to build rockets and cars, and you know, so I mean, I'm super liberal
정말로 20년 전 제 강연을 보시면 똑같은 말을 했던 걸 알 수 있어요.
that I gave, like,
저는 우리가 우주 문명이 되어 별들 사이를 누비길 바랍니다.
and
그러기 위해선 뛰어난 로켓 기술이 필요하죠.
we need believe in electric and automation
전 전기 자동차, 자동화, 자율주행, 로보틱스, 그리고 우주 기반 인터넷을 믿습니다.
and robotics. So I
전 사람들이 유용하게 여길 기술을 만드는 걸 정말 좋아해요.
find useful.
그게 제가 시간과 열정을 바치고 싶은 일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정부 지출이 정부 수입을 크게 초과하지 않아야 한다는 점이에요. 그게 우리가 직면한 근본적인 문제인데 현재 2조 달러의 적자가 있어요.
Where deficit of and
그리고 이제 이자 지출이 군 전체 예산을 초과하고 있죠.
now exceed.
사실 그게 저에게 큰 경종을 울렸어요.
Wake up call for me was when the amount of money that national debt interest, I'm like, it's very big.
국가부채 이자로 지불하는 금액이 국방부 예산을 넘어섰다는 사실이요. 국방부 예산이 엄청 큰데 이자가 그보다 더 많고 계속 증가하고 있다니요?
And interest is higher than that and climbing. That's
그건 재앙이에요.
you know.
트위터에 광고주들이 있어서 린다 야카리노가 와서 이렇게 말하죠.
One of the advertisers on Twitter that Linda Yaccarino will come and say, "You got to stop, man.
그만해야 해요. 당신이 올리는 트윗 때문에 광고를 못 따내고 있어요.
I can't get these ads because of some of the things you tweet."
그럴 때면 프린세스 브라이드라는 영화의 한 장면이 떠올라요.
You know, I'm reminded of
정말 멋진 영화죠. 그 장면에서 주인공이 아버지를 죽인 사람과 대면하며 이렇게 말해요.
where the person who killed offer me money,
돌 주겠다고, 권력을 주겠다고 상관없어.
offer me power.
그래서 당신은 전혀 신경 안 쓰겠다는 건가요? 그냥 하고 싶은 말을 하고 싶은 건가요?
그 결과로 돈을 잃게 되더라도 하고 싶은 말은 할 겁니다.
I'll say what I want to say. If the consequence of that is losing money, so be it.
자, 영상을 다 봤는데 일론 머스크의 말은 단지 쇼가 아니고 스페이스X와 테슬라, 스타링크에 몰두해왔고 백악관의 정부 효율 부서 활동 이후로는 정치와 거리를 두며 정말 사업에 집중해왔습니다. 자, 그런데 그가 갑자기 왜 정치에 뛰어들었는지가 궁금해질 수밖에 없는데요. 바로 BBB 법안, 이 Big Beautiful Bill 때문입니다. 자, 해당 법안은 향후 10년간 수조 달러 규모의 재정 적자를 허용하고 특히 전기차 보조금의 축소와 기술산업 지원의 약화, 고금리의 지속 가능성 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는 이 법안이 통과되자마자 X에 이렇게 쓰게 되었는데 이 예산이 정말 통과가 된다면 아메리카 파티를 창당할 거다라는 예언을 했었고 그 예언대로 결국 새로운 정당을 창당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는 이 예산안이 테슬라를 포함한 기술 산업의 미래와 글로벌 경쟁력에 위협이 될 거라고 판단하고 있는 것 같고 이는 일론 머스크가 단순한 비판이 아니라 실제로 이 법안으로 인해서 미국 경제가 이 파산으로 이끌 것이라는 예상을 하고 있고 이에 대한 심각한 걱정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서 말했던 일론 머스크는 대통령이 될 수도 없고 되고 싶지도 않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직접 정당을 만들겠다고 말하고 있는 것은 바로 지금 미국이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기 때문이라는 그의 판단을 들 수가 있고 이 트럼프가 서명한 BBB 법안을 미국 경제를 파산으로 몰고 갈 재정의 폭탄이라고 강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자, 이 법안은 10년간 3조 달러 이상의 적자를 허용하고 있고 2025년 현재 미국의 국채 이자 지출은 국방비보다 많아진 상황입니다. 즉 세금의 상당 부분이 빚을 갚는 데 쓰이고 있다는 것인데요. 여기에 더해 법안은 전기차 세금 공제 축소 등 친환경 기업에 불리한 조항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 입장에서는 기술보다 정책이 미래를 가로막고 있다는 판단을 섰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그는 단순히 말하는 대신 직접 제도를 바꾸기 위한 정당을 만들기로 선택한 것으로 보이고 이를 위해서 일론 머스크는 레우크트라 전투의 역사적인 전략을 무기로 사용하겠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제부터 미국 정치판에 과연 어떤 것을 적용하려고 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가 정당 창당을 선언하면서 꺼낸 이야기는 놀랍게도 기원전 371년의 한 고대의 전투였습니다. 바로 테베와 스파르타가 맞붙은 레우크트라 전투인데요. 일론 머스크는 전통적인 방식으로는 싸우지 않을 것이고 고대 테페가 불가능해 보이던 전쟁에서 하나의 약점을 집중 공격해 역사를 바꾼 것처럼 우리도 그런 전략으로 미국 정치에 진입할 것이라 말합니다.
자, 이 전투의 핵심은 단순한 약점 공략이 아니고 전쟁의 상식을 완전히 뒤집은 전술로 유명합니다. 그 당시 그리스 전쟁의 기본은 매우 단순했는데요. 양쪽 모두 병사들을 일렬로 정렬한 전면 대 전면의 싸움이었고, 이 대칭형 전열이라고 부르는 플랑크스 전열을 기본으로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테베의 장군인 에파미논다스는 이 상식을 정면으로 뒤집는데요. 자신의 왼쪽 날개, 즉 공격 부대를 집중시켜서 깊게 배치하고 당시 기준으로는 3배 이상 깊은 진영을 배치시킵니다. 자, 반면 중앙과 오른쪽 측면은 병력을 의도적으로 약화시키면서 이 사선 대형처럼 비스듬히 뒤로 빠지도록 설계하는데, 이를 일부 전선을 아예 포기하는 전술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 테베는 이 전술로 스파르타의 가장 강력한 오른쪽 측면을 지휘관과 정예병이 몰려있는 이 구역을 정면에서 압도적으로 밀어붙이게 되고요. 정예 부대가 쓰러지게 되자 스파르타는 전열 전체가 흔들리며 결국 붕괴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 전투는 단지 한 번의 승리가 아니라 고대 그리스의 정치, 군사 지형을 완전히 바꿔놓은 결정적 전환점이 되었는데요. 일론 머스크가 이 전략을 말하고 있는 이유는 단순히 전쟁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일론 머스크가 만드는 새로운 정당에서는 미국 전역에 후보를 낼 생각이 없고 단 8개와 10개의 선거구 또는 2개에서 3개의 상원 지역에만 집중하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은 기존 정당이 미 전역을 커버하려고 수백 개의 자원을 분산시키는 동안 일론 머스크는 정치의 결정적 허점을 향해 집중된 병력을 투입하겠다라는 것이고요. 전국 정당을 만드는 게 아니라 법과 정책의 방향을 바꿀 수 있는 결정적 스팟만 뚫겠다라는 전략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자, 이건 단순한 실험이 아니라 실제로 역사에서도 효과가 입증된 전략을 정치에 바로 적용하겠다라는 시도로 보이는데, 이것을 보면 일론 머스크는 대통령이 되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법과 제도의 구조 자체를 바꾸지 않으면 테슬라 같은 기술 기업의 미래가 지속될 수 없다고 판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미국 선거 시스템 내에서도 표차가 극도로 적은 일명 toss-up district가 다수 존재하고 있는데요. 캘리포니아 13번, 뉴멕시코 2번, 오하이오 9번, 워싱턴 3번 등은 지난 선거에서 수백 표의 차이로 승부가 갈린 지역입니다. 즉 일론 머스크는 스파르타의 한 지점을 무너뜨린 레우크트라 전투처럼 극소수 선거구에 집중해 제도의 흐름을 바꾸겠다는 계획을 생각하고 있고, 이건 단순한 정치가 아니라 기업가적 시각에서 보는 구조 설계의 전략으로 보입니다. 이 전체를 바꾸는 게 아니라 결정적인 지점을 장악해 투자 대비 파급 효과가 가장 큰 지역에서 자원을 몰아서 넣는 방법을 선택하고 있는데, 정말 과연 이런 전략이 실제로 성공할 수 있을까 굉장히 많은 의문이 들고 있기도 하고, 또 미국 정치 시스템 안에서 제3당이 살아남은 전례가 없기 때문에 이제는 그 높은 장벽과 어떤 기회가 있는지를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앞서서 본 것처럼 일론 머스크의 전략은 전면전이 아닌 집중 타격, 그리고 그 타격을 실행할 무기로 꺼내든 것이 바로 아메리카 당입니다. 자, 트위터 여론조사에서 120만 명의 응답을 받았고 65%의 찬성을 근거로 창당을 공식화하고 있는데, 이제 일론 머스크의 새로운 당은 제도 속으로 들어가겠다라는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가 지금까지 꾸준히 강조해온 키워드를 보면 그의 정치 노선은 뚜렷한 경영 철학 위에 놓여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 균형 재정과 정부 지출의 감축, 작은 정부와 규제의 완화, 인공지능과 로보틱스 중심의 산업정책, 이 저조한 출산율에 대한 대응과 자유로운 표현의 보장 등 어디에서도 전통적인 보수주의나 진보주의적 구호는 없는 상황입니다. 자, 바로 기술 기반의 실용주의, 그게 일론 머스크가 그리는 새로운 정당의 모습인데요. 어떻게 보면 테슬라가 보여준 모델을 정치적으로 확장하겠다라는 의도도 보입니다. 자, 하지만 구조적인 장벽은 여전히 높은 상황이고 미국 선거는 한 표라도 더 얻은 후보가 모든 걸 가져가는 이 승자 독식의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제3당이 뿌리를 내리기에는 매우 불리한 구조이고 더욱이 각 주마다 정당의 등록 요건이 다른 상황인데, 예를 들어 캘리포니아에서는 110만 명의 서명이 필요하고 자금과 법률, 조직의 인프라도 기존의 양당에 비하면 턱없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자, 일론 머스크처럼 정치 경력이 전혀 없는 인물이 이런 구조 속에서 뿌리를 내리려면 이 단순한 인기만으로는 정말 역부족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부 전문가들은 일론 머스크가 진짜 정치를 하려는 게 아니라 기존 정치권을 흔들려는 의도로 생각하고 있고요. 이 킹메이커 전략 혹은 정책 결정에 간접적 영향력을 행사하려는 계산일 수 있다고 파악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도 공화당 내부에서는 일론 머스크의 지지 세력과 반발 세력이 갈리면서 혼선을 겪고 있고 민주당도 상당히 일론 머스크를 경계하는 분위기입니다. 자, 일론 머스크의 정치 실험은 테슬라가 어떤 환경에 놓을 수 있을지도 결정지을 수 있게 되는데요. 이 성공한다면 테슬라에게 유리한 규제를 끌어올 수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지만 이 소비자의 반감이나 브랜드 리스크가 커진다면 부정적인 영향도 미칠 것입니다. 자, 그럼 일론 머스크의 이런 전략이 정말 성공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성공한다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이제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만약 일론 머스크가 말한 대로 2026년 중간선거에서 2개나 3개의 상원의원과 또는 8개에서 10개의 하원의 지역구의 후보를 내고 그 일부라도 당선이 된다면 정말 그 변화가 시작될지가 궁금합니다. 자, 당장은 거대 정당이 되진 않겠지만 미국 정치에서는 소수 정당이 캐스팅 보트가 되는 건 결코 드문 일이 아닌 상황입니다. 자, 지금처럼 공화와 민주 양당이 팽팽히 맞서는 상황에서 몇 석의 차이로 법안의 운명이 결정되기도 하는데, 그 순간 일론 머스크의 정당은 정치의 지렛대가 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많은 매체에서는 지금처럼 양당 체제가 극단적으로 치닫을 때 오히려 작은 제3의 세력이 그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고요. 일론 머스크의 정당이 재정 보수주의와 기술 중심의 정책, 친기업과 친 AI, 규제 완화와 표현의 자유를 확대하는 것을 뚜렷하게 견지한다면 법안의 심의와 정책 결정의 모든 순간에서 무시할 수 없는 변수로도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2026년 선거 이후에 기존 정당들에 대한 불신이 누적되게 된다면 2028년 대선과 총선에서 아메리카당은 더 이상 변두리의 실험실이 아닌 이 제도 밖으로 나온 대안 세력으로도 부상할 수 있게 되는데요. 자, 그렇게 된다면 일론 머스크는 단순한 CEO가 아니라 정책을 설계하고 법을 움직일 수 있는 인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업의 CEO가 정치라는 전장에 발을 들이밀고 있기 때문에 그의 선택은 단순한 CEO의 개인사가 아니라 테슬라의 장기 전략과도 직접 연결된 문제가 비롯되게 될 텐데요. 이런 정치 실험은 정말 테슬라 주주에게 득이 될지 실이 될지가 중요한 질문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하면 한쪽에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CEO가 정치에 발을 담그면 브랜드 리스크가 커지고 이 워렌 버핏이 정치를 멀리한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고 말합니다. 또 다른 쪽에서는 일론 머스크라면 기존의 정치 시스템까지 바꿀 수 있고 오히려 그게 테슬라의 미래엔 더 유리할지도 모른다라는 말도 나오는데요. 그리고 오늘 우리는 이 전례 없는 실험의 첫 페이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자, 2025년 7월 6일 일론 머스크는 아메리카당 창당을 선언했고 그 날짜는 정말 우연이 아닌 게 신기합니다. 바로 2396년 전 약자였던 테베가 제국의 스파르타를 무너뜨린 레우크트라 전투가 있었던 날과도 바로 정확하게 일치하는데요. 일론 머스크는 그 상징적 전투를 빌려서 정치 전장에 본인의 포지션을 배치하고 있고, 그리고 그 메시지는 단순한 선언을 넘어 테슬라의 투자자들 그리고 기술 산업 전체에 이 새로운 질문을 던지고 있는 행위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어쩌면 정치가 기술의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는 시대를 이제 기술이 제도 자체를 재설계해야 된다라는 이 새로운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정말 이 실험이 성공하게 된다면 단지 테슬라가 유리해진다는 차원이 아니라 AI와 로보틱스, 자율주행과 우주산업 등 이 머스크가 열어온 산업 전선 전반에 걸쳐 새로운 문명 질서의 기반이 재정립되는 신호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지금 한 CEO의 일탈로 치부하고 있기도 하지만 일론 머스크는 지금 기술이 멈춘 지점을 넘어서 정치라는 마지막 보루를 흔들고 있는 것일지도 모르겠고요. 기업 활동을 넘어 시대 전환의 프로젝트를 시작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마도 이 대담한 도전에 가장 큰 영향을 받게 될 사람들은 테슬라의 투자자라고 생각하고 그것이 기회가 될지 리스크가 될지는 아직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자, 하지만 하나는 분명한데요. 이 정치의 실험이 실패하든 성공하든 우리는 오늘 이 장면을 정말 변곡적으로 기억하게 될 것이고 일론 머스크의 도전이 어떻게 될지 오늘의 테슬라 뉴스의 구독자님과 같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오늘의 테슬라 뉴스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오늘의 테슬라 뉴스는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